태풍 프란시스코가 오늘 밤 남해안에 상륙할 예정입니다. 태풍의 영향권에 들면서 일부 지역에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곽동화 기자입니다.
제팔 호 태풍 프란시스코는 오늘 밤사이 남해안에 상륙해 내일 새벽 내륙으로 이동할 것으로 보입니다. 기상청은 당초 태풍이 내일 새벽 속초 부근으로 이동할 것으로 예상했지만 경상도 내륙으로 북상하면서 세력이 약화돼 내일 새벽 경북 안동 부근에서 열대 저압부로 약화될 것으로 수정 예보했습니다. 북태평양 고기압의 영향으로 태풍 이동 경로가 예상보다 동쪽으로 기운 데다 오늘 새벽 일본 규슈 부근에 상륙한 후 세력이 약화됐기 때문입니다. 태풍이 예상보다 일찍 소멸하더라도 비와 바람 예보는 그대로입니다. 내일까지 동쪽 지역을 중심으로 강한 비바람이 불겠습니다. 전국 대부분 지역이 흐리고 비가 오는 가운데 강원 영동과 남해안에는 이백 밀리미터가 넘는 폭우가 예보됐습니다. 영남, 충북에는 최대 백오십 밀리미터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서울과 경기, 호남은 십에서 육십 밀리미터의 비가 예상됩니다. 울산, 부산과 경상남도, 남해와 동해 전역에 태풍주의보가 내려졌는데 오늘 밤사이 경상도 지역으로 확대될 전망입니다. 김해 사천공항에도 태풍특보가 발효됐고 부산항에 정박했던 선박들은 다른 항만으로 대피했습니다. 제주에서 출발하는 일부 여객선도 기상 악화로 결항했습니다. 태풍의 진로에는 비껴나 있지만 전라도를 중심으로 강풍주의보가 내려졌습니다. 충북, 전북과 울릉도 독도 부근에는 강풍 예비특보가 발효됐습니다. 제주도 남쪽과 동부 앞바다, 남해 일부 앞바다로 풍랑주의보가 확대됐습니다. 남해안은 태풍 상륙과 만조 시각이 겹칠 것으로 보여 저지대 침수 피해가 없도록 대비가 필요합니다. 바람이 최대 순간 풍속 백팔 킬로미터로 매우 강하게 부는 곳이 있겠고 물결은 최대 육 미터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KTV 곽동화입니다.